아토피 피부염 신약 듀피젠트. 듀피젠트 성분은 두필루맙으로 아토피 피부염을 유발하는 주요 인자인 인터루킨 4와 인터루킨 13 사이토카인을 표적하는 생물학적 제제입니다. 듀피젠트의 기전은 인간 단일클론 면역 글로불린 G4 항체로 인터루킨 4 및 인터루킨 13 수용체 복합체가 공유하는 인터루킨 4 수용체 알파 subunit에 특이적으로 결합하여 인터루킨 4 및 인터루킨 13 신호 전달을 억제함으로써 아토피 피부염의 징후와 증상을 개선합니다. 듀피젠트는 국소치료제로 적절히 조절되지 않거나 이들 치료제가 권장되지 않는 중등도에서 중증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에 사용됩니다. 만 6세 이상의 소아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피젠트는 생물학적 제제로 피하 주사로 투여하고 건강보험 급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만 18세 이상 성인은 초회 용량 600mg으로 300mg을 다른 투여 부위로 연속 2회 투여하고 이후 유지 용량으로 300mg을 2주 간격으로 피하 투여합니다. 소아와 청소년은 체중에 따라 투여 용량이 다릅니다. 단독 또는 국소 스테로이드제와 병용 투여 가능합니다. 국소 칼시뉴린 억제제를 사용할 수 있으나 얼굴, 목, 접힌 부위 및 생식기 부위 같은 문제가 되는 부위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임상 연구 결과 16주차에 환자의 44에서 51%가 EASI 75를 달성했으며 36에서 41%의 환자가 가려움증이 개선됐습니다. 16주 단독 투여 임상시험에서 이상 사례로 인해 투여를 중단한 시험 대상자의 비율은 듀피젠트 투여군과 위약군 모두 1.9%로 나타났습니다. 비교적 흔한 이상 반응은 주사 부위 반응, 결막염, 구강 헤르페스 등이었습니다. 듀피젠트의 보험급여 기준은 3년 이상 증상이 지속되는 만 18세 이상의 만성 중증 아토피 피부염 환자로서 1차 치료제로 4주 이상 국소치료제를 사용한 후에도 증상이 적절히 조절되지 않고 3개월 이상 면역 억제제를 사용했지만 반응이 없거나 부작용 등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이때 동약제 투약 개시일 6개월 이내에 국소치료제 및 전신 면역 억제제 투여 이력이 확인돼야 합니다. 이와 함께 투여 시작 전에 EASI 점수가 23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산정특례 등록 기준도 보험급여 기준과 동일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올바르게 이해하고 꾸준히 치료하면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중증 아토피 연합회가 환자들과 함께합니다.